우리 개회에서 회의 중입니다.
예, 예.
해도 돼요?
아, 그게 대통령님께서 위탁 업무를 했, 위탁 업무를 엠오유하고 제가 그래서 거기서 뭐, 뭐라고
아니, 상임위에서 지금 상임위에서 아, 아이 참, 이 말씀 하세요.
사장님.
예, 예.
지금 여기에서 보고하려고 나온 거 아닙니까?
예.
기관장으로서 회의가 진행 중인데 여기에 개인 에스엔에스질을 하고 있는 게 이게 맞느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예, 제 말씀드리면요. 그거는 속보로 제,
맞습니까? 바른 자세입니까? 바, 바, 그런 자세입니까?
예, 제가 그 긴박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속보로 재해가 거명이 되면서 또 다시 이게 위탁 업무이기 때문에 어, 인천공항의 업무인 것처럼 했는데 위탁 업무가 아니고 엠오유를 체결한 업무라는 것을 밝힌 겁니다.
그러, 그러니까 우리 국토위 회의 중에 세 업무는 어느 기관 업무입니까?
그게 세관 신고 대상 업무.
네.
예, 그거는 세, 당연히 세관의 업무죠.
세관 업무예요.
예, 예, 외화라든지 검색은, 아, 검색은 세관의 신고 대상 물품을 검색하는 업무가 저희 업무가 아니고요.
그 검색 업무를. 응. 네.
저희가 아, 보안 검색 업무를 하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세관의 신고 대상 물건이 지나가면 그거를 검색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는 겁니까?
사실은 아, 지금도 뭐 그 법적 구속력이 없으니까 아니요.
아니, 사실은 해줘도 되고 안 해주, 안 해줘도 되는 겁니까?
당연히 국익 차원에서 그걸 하지요. 당연히 하는데 예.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엠오유라고 하는 것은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해도 되고 안, 해, 안 해도 되는 업무인데 대, 마, 들으세요.
아닙니다. 우리 저희가 제일 저희가 제일 잘합니다. 세계에서도 저희가 제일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들, 들으세요, 사장님.
예, 예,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인천공항공사 업무가 아닌데 우리는 그냥 도와주는 건데 인심 쓰고 있는 건데 모를 수도 있지.
예, 예, 예.
이런, 이런, 이런 느낌을 받아요.
아, 그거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아마도 의원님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전 세계에서 적발도 제일 잘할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페이스북에 엠오유는 법적 구속력이 없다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우리가 다 공공기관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공공기관에서 그럼 세관에서도 또 엑스레이 촬영하고, 어, 공항에서도 또 촬영하고 이렇게 합니까? 그렇게 안 하잖아요.
예.
다만 같은 공공기관이니까 업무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엠오유라는 형태로 협력을 해, 협, 업무 협력을 해오고 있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칸막이를 없애는 하나의, 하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것을 법적 구속력이 없다라는 말씀은 저는 공공, 공공기관장으로서 매우 부적절한 말씀이다라는 말씀드리고,
아, 그 지금 어, 위탁 업무하고 오늘 또 같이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위, 위, 위탁하고 엠오유하고 혼돈이 돼갖고 위탁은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것이고 엠오유는 법적 구속력이 없는 거다.
아하 참나 말 그거 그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것을 이, 이 엠오유라는 형태로 일을 해왔어요.
근데 예,
어? 해왔어요. 그러면 이것은 위탁이든 엠오유든 뭐든지 간에 같은 공공, 공공기관으로서 업무 협력 협, 협조를 해오는 겁니다. 그런 표현으로 저 잠깐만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또 하나는 대통령은 이 어느 기관의 업무고 그리고 일부의 외화 밀반출이 있는 것은 결국 국부가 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우리 저 사장님, 책갈피에다가 일 달러짜리 한 장 넣으면 되나요? 검색 되나요?
안 됩니다. 예.
두 장은요?
두 장도 안 됩니다.
세 장은요?
세 장도 안 됩니다.
몇 장부터 됩니까?
어, 저희가 실제 이 문제가 터지고 나서 해봤더니 한 오십 장 정도를 한꺼번에 넣으면 어, 됩니다.
아, 정확히 말씀하세요. 몇 장부터 됩니까?
예, 그 정도입니다. 오십 장. 아, 제가, 아, 제가 보안검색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한 오십 장이라고 하지 마시고 몇 장부터 돼요? 그러니까 문제가 됐으면, 예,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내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그날
정확, 에, 말, 에이, 참 말씀드리잖아요. 참 주의 주십시오. 잠깐만 멈추시고. 위원장님 주의 주- 주세요. 이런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저 사장님, 저 답변할 기회 드릴 테니까 예, 말씀 예, 듣고 하세요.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 공직자가요, 임명권자가 질책을 했어요. 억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반발하고 하는 자세가 옳다고 보십니까?
어, 저는 그런 차원이, 반발의 차원이 아니고요.
소속된 정당, 소속되었던 정당에서 편들어주니까 힘이 납니까?
아, 그런 차원이 아니고 이거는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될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뭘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페이스북에 두 번 올렸죠. 삼 일 전에 한 번 올렸습니다. 그만두라는 의도로 읽힙니다. 이 정치적인 싸움을 하는 거죠. 예. 그렇게 읽힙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리에서 열 시 오십일 분에 엠오유는 협력 의사를 나타내는 것이고 법적 책임이 없습니다. 라고 올렸어요.
예.
우리 개회에서 회의 중입니다.
예, 예.
해도 돼요?
아, 그게 대통령님께서 위탁 업무를 했, 위탁 업무를 엠오유하고 제가 그래서 거기서 뭐, 뭐라고
아니, 상임위에서 지금 상임위에서 아, 아이 참, 이 말씀 하세요.
사장님,
예, 예.
지금 여기에서 보고하려고 나온 거 아닙니까?
예.
기관장으로서 회의가 진행 중인데 여기에 개인 에스엔에스질을 하고 있는 게 이게 맞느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예, 제 말씀드리면요. 그거는 속보로 제,
맞습니까? 바른 자세입니까? 바, 바, 그런 자세입니까?
예, 제가 그 긴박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속보로 재해가 거명이 되면서 또 다시 이게 위탁 업무이기 때문에 어, 인천공항의 업무인 것처럼 했는데 위탁 업무가 아니고 엠오유를 체결한 업무라는 것을 밝힌 겁니다.
그러, 그러니까 우리 국토위 회의 중에 나와, 나와서 있는 것은 뭐 아무 문제가 아니다.
그게. 아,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국민들이 들어야 됩니다. 위원장님, 저, 저 일 분 더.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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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아니 왜냐하면 저 또 또 문제가 되니까 아니, 제가 내가 받아서 할 테니까 그냥 하시라고.
아니, 우리 위원회가 이렇게 기관장이 업무 보고를 하고 또 국토상임위 회의하는 자리에 배석이 나와서 자기 개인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용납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저 사장,
처음부터 끝까지 총체적으로 공직자로서의 기본 자세가 보이지 않아요.
자, 사,
더더군다나 공직자의 모범을 보여야 되는 공공기관 장으로서 더더군다나 정치적 항명을 하고 그리고 국토위 회의가 진행되는 자리에서 이런 부적절한 에스엔에스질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용납을 할 것 같습니까? 저는 이 부분은 잘못했습니다라고 인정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끝까지 끝까지 항명을 하십니까?
예.
위원장님, 명확하게 상임 차원에서 주의를 주셔야 됩니다.
예. 자, 자, 사장님, 그 지금 복기왕 의원이 질의한 거는, 예? 질의한 건지 뭐 사장님도 뭐 이것저것 할 얘기가 많이 있겠지만 질의한 거는 과연 우리가 지금 상임위가 열리는 상황 하에서 사장님이 본인의 에스엔에스에다가 어? 그, 그 반박하는 글을 올리는 게 적당한지를 물은 거예요. 그러면 그 사장님은 거기에 대해서 나는 정당하다.